요한복음에서 그려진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기는 그분께서 하늘로 올라가는 길을 만들고 그 영광을 누리시는 이야기입니다. 씨앗이 땅에서 썩어 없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는 씨앗이 죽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새 생명의 싹이 텄다고 말하듯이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며 패배가 아니라 승리이며 땅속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오묘한 십자가의 여정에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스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그 제자에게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그 뒤에 이미 모든 일이 이루어졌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을 향해 적대적 태도로 냉정하고 잔인한 행동을 했던 로마 군사들을 소개한 요한복음 사가는 뒤이어 이들과는 대조적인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그들은 십자가 곁을 충실하게 지킨 여자들과 어머니, 사랑하는 제자 요한입니다. 군사들이 예수님의 옷을 빼앗으며 잔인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과 달리 그들은 예수님의 고통과 함께 아파하는 이들입니다.
이해하다는 말은 영어로 understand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구절을 더욱 잘 알아듣게 합니다. understand라는 말은 아래에 또는 밑에라는 뜻의 under와 서 있다는 뜻의 스탠드가 합쳐진 말입니다. 그러니 누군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 밑에 서 있어야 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위에 서 있는 사람은 상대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 사람 밑에 서 있을 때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구절을 보면 십자가 곁에 서 있는 이들이 얼마나 예수님의 고통에 함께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에 고통스럽게 매달려 계신 예수님 바로 아래에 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야말로 예수님의 고통과 그분의 죽음을 누구보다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예수님의 어머니 성모 마리아가 계십니다. 흔히 개신교에서는 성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데 장애가 된다고 합니다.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느님만을 흠숭해야 하는데 어떻게 성모상을 모시고 그 앞에서 기도할 수 있느냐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는 흠숭과 공경의 차이를 구분하지 않은 데서 온 것입니다. 흠숭은 인간인 우리가 절대자 하느님께 드리는 신앙의 태도입니다. 반면 공경은 같은 인간을 향한 깊은 존경심입니다. 그러므로 성모상을 모시고 그 앞에서 기도하는 것은 성모님을 여신으로 흠숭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부모님의 사진을 집에 걸어두는 것처럼 예수님을 낳고 기르신 어머니를 우리의 어머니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흔히 수녀님들이나 신부님께 기도를 부탁하는 것처럼 성모 마리아에게 기도해달라고 전구하는 것입니다. 성모님은 우리 신앙의 모범이십니다. 그분이야말로 예수님의 죽음에 가장 깊이 동참하신 분입니다. 한 사람의 죽음에 대해 어머니만큼 아픈 사람이 이 세상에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어쩌면 성모님은 십자가에 달리신 아들 예수님의 죽음을 보면서 함께 죽어가고 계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성모님은 십자가에서 벌어지고 있는 구원 사건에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이 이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예수님, 당신 곁에 성모 마리아가 서 계십니다. 당신의 어머니시며 우리의 어머니께서 당신과 함께 아파하십니다. 누구보다 당신의 죽음이 지닌 뜻을 헤아리시지만 또한 그 누구보다 당신의 죽음을 받아들이기 힘든 분이 바로 성모 마리아임을 깨닫습니다. 주님, 저희도 성모님과 함께 당신 십자가 곁에 머물게 하소서. 군사들과 군중의 위협과 조롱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십자가에 달리신 당신 발 아래 머물게 하소서.